인천중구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주관하는 제구 회 전국장애인문학공모전 시상식이 지난 십구 일 올림포스 호텔에서 열렸습니다. 장애인에 대한 공감 도모와 문학인재 발굴을 위한 이번 공모전은 올해로 구 회째 진행되고 있는데요. 먼저 응모부문은 운문과 산문이었으며 주제는 공항, 여행, 꿈 또는 자유주제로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접수했습니다. 공모전 심사위원으로는 전 인천문화재단 대표이사 김윤식 심사위원장을 비롯해 최제형 인천문인협회 회장 등 총 다섯 명이 참여해 공정성을 높였는데요. 이번 시상식에서는 대상을 수상한 김명경씨를 비롯해 모두 열일곱 명이 입상했습니다. 입상자에게는 상장과 함께 상금이 지급됐는데요. 공모전 상금은 대상 이백만 원, 금상 백만 원 등 총 육백구십만 원의 상금이 수여됐습니다. 입상작은 해누리문학 구 호 작품집으로 발간될 예정입니다. 인천 중구티비 뉴스 이하경입니다.